퍼포먼스는 꽹과리, 탬버린, 북, 호락이 등을 치고 나서 여러분 임인년 새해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부자 되세요. 신한국 연방정부 수립 10주년을 기념해서 초대 대통령 이우성의 강의에 와주셔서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첫째로 동북아시아 평화공존협정조약 및 헌법 개정에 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신한국 연방정부 수립에 관하여 전세계 실업난, 경제불황을 신속하게 극복할 수 있는 방안들을 미국 대통령뿐만 아니라 전세계 각국 국가원수에게 이런 상황인 신한국 연방정부 설립을 전달하여 동북아 지역과 전 지구촌의 평화를 이루기 위하여 30일 이내로 세계 불황을 극복하기 위해 이런 지혜를 전달하도록 해운대 동백섬 누리마루에서 관청인들이 경제 강로회의를 하도록 협조를 당부합니다. 그리고 제 대통령 취임 선서를 계기로 저는 발명가로서 특허권자로서 우선권을 주장하며 대한민국 국가 내부의 대통령 취임과 더불어 동북아시아 평화공존협정조약 비준문서와 헌법상 개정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기대합니다. 한미 국제 공동기술 개발 문제는 원자력의 원자로 기술 협력 문제, 군사, 정치, 사회, 문화 교류의 문제들을 해결하도록 하고, 한반도 평화통일 문제들은 전직 미국 대통령 버락 오바마 대통령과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님과 유대를 강화하면서 지혜를 모을 수 있도록 신의 은총이 충만하기를 기원합니다. 미국 대통령은 한글 문서를 잘 이해하도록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님을 초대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한국 연방국가수립 초대 대통령 이우성은 직무 수행 중입니다.
위조 방지에 있어서 다섯 번째 숨은 그림은 용지의 얇은 부분과 두꺼운 부분의 명암 차이를 이용하여 만든 것으로 빛에 비추어 보면 도안 초상의 시선과 서로 마주보는 방향으로 그려져 있는 인물 초상이 나타납니다. 여섯 번째 돌출 은화에 있어서 용지의 특정 부위와 주변의 두께 차이를 극대화한 숨은 그림의 일종으로 숨은 그림의 오른쪽 하단에 위치해 있으며 육안으로 보거나 빛에 비추어 보면 오각형 무늬 안에 숫자 5가 들어있는 형태를 쉽게 확인을 가능합니다. 만원권, 5천원권, 천원권에는 각 권종의 액면 숫자가 돌출 은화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일곱 번째 요판 잠상에 있어서 특수 블록 인쇄 기법으로 은행권을 비스듬히 눕혀보면 무늬 속에서 숫자 5가 드러나 보이고 만원권, 5천원권, 천원권에는 앞면 하단에 띠 모양으로 요판 잠상을 적용하고 있으며 비스듬히 눕혀보면 무늬 속에서 문자 원이 나타납니다.